이 전쟁은 조선과 후금의 외교 및 군사 전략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1627년 인조 때 만주에 본거를 둔 후금의 침입으로 일어난 조선과 후금 사이의 전쟁인 이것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정묘호란입니다. 이 조약은 동아시아의 권력 균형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왔으며 1895년 4월 청국과 일본이 청일 전쟁의 종결을 위해 체결한 이 강화 조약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시모노세키 조약입니다. 이 직업은 병원의 진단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혈액, 소변, 체액, 조직 등을 채취하고 분석하여 건강 상태나 질병을 살펴보는 일을 하는 직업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임상병리사입니다.